안녕하세요, duriabba입니다. 얼마 전 포프론트 투 헬멧을 구매하였습니다. 지름감상문 스미스 포프론트 투 헬멧. 로드를 주로 탔던 나는 스미스라는 메이커를 그냥 외계인 모양 헬멧을 만드는 회사로 기억하고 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여기저기 많이들 쓰고 있는 헬멧이다. 나는 똑같은 것을 구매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맷 롬 헬멧을 비롯하여 피오씨 텍타를 거쳐 트라벳까지 구매해서 써봤으나 영 마음에 들지 않았다. 막상 올마헬멧을 구매하려고 생각하니 생각보다 종류는 많지 않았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미스 헬멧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다. 사실 그보다 더 큰 걸림돌은 바로 색상이다. 난 예전부터 검은색 헬멧만을 쓰고 있다. 이 헬멧은 중간에 초록색이 보인다. 그래도 샀다. 머리에 잘 안 맞겠지. 써보고 반품해야지. 안을 들여다본다. 뭔가 잡다구리한 기술이 잔뜩 들어가 있는 것 같다. 뭔진 몰라도 멋져 보이긴 한다. 써본다. 머리에 딱 잘 맞아버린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머리에 넣고 뒤에 다이얼을 돌리면 머리 전체로 싹 감싸준다. 나는 비싼 헬멧만을 구입하고 사용해왔다. 이 헬멧은 여태껏 중에 머리를 잡아주는 느낌은 분명하게 최상급이다. 턱끈을 보자. 겉으로 보기엔 똑같지만 거칠지 않고 부드럽고 윤기가 있다. 또 약간 더 야들야들하다. 인상적인 것은 턱끈 조절기 쪽인데 보통 우리 가방끈 조절하는 식으로 생겼지만 이건 다르다. 조절하기 쉽다. 많이 써본 건 아니라서 장담하기 어렵지만 써본 것 중에 가장 편리한 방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깔끔하다. 마감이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한다. 놀랍게도 삼사십만 원짜리 헬멧도 마감이 좋지 않은 제품이 꽤 있다. 그래서 놀랍게도 이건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산악용 헬멧을 오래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선 바이저의 역할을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다. 이 선 바이저는 위로 딱딱 이 단계로 올라간다. 왜 이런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있어 보인다. 자, 지금까지 신나게 칭찬을 했는데 이 헬멧에는 심각한 단점이 두 개가 있다. 일단 첫 번째는 이 벌집 같은 것이 초록색이라는 것이다. 왜 다른 거는 무채색으로 만들고 검은색은 초록색으로 만든 거지?
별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한테는 아직도 마음에 안 드는 최악의 색상 조합이다. 또 하나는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무겁다는 것이다. 원래 모가지에 힘이 없는 타입이라서 조금만 무거워도 바로 느낀다. 보통은 쌀수록 무겁고 비싸지면서 가벼워지는데 헬멧의 경우는 밉스 기술 때문인지 뭔지 비싼 모델일수록 약간씩 더 무거워지는 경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다. 이게 라이딩에 영향을 줄까? 지금 이 헬멧을 쓰고 라이딩을 한번 다녀왔다. 모가지가 부러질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무게감이 느껴지는 것은 사실이다. 현재까지 써봤던 올마헬멧들은 확실히 좋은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 택을 떼고 사용하고 이렇게 사용 후기도 남기고 있다. 문제는 가격이다. 자전거 용품이 날로 비싸져만 가는데 이것도 어김없다. 삼십만 원 돈 하는데 이미 사십만 원대 헬멧도 구입해봤기 때문에 놀라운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비싼 것 같다. 색깔하고 무게가 거슬려서 몇 번이고 반품 박스를 쌀까 고민했지만 그냥 이거 외에는 대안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사용하기로 한다. 앞으로 잘 지내자.